네, 안녕하세요. 오늘 gym ball 가지고 운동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. 자, 어디 운동을 하냐? 옆구리, 복부 중에서도 옆구리랑 여기 승마살이라고 하죠. 승마살하고 고관절 운동을 같이 진행할 겁니다. 자, 매트에 깔고 앉아서 짐 볼을 바로 옆에 골반 옆쪽에 내려놓을게요. 한쪽 다리는 쭉 뻗어서 자세 잡고, 자, 이때 골반을 짐 볼을 향해서 살짝 누워서 기대줍니다. 손은 바닥에 아래 내려놓고 골반이 앞뒤로 흔들리거나 또는 짐 볼이 흔들리지 않게 중심을 잡아줍니다. 중심 잡는 게 조금 더 수월하신 분은 위에 있는 손을 골반에 같이 얹혀줄게요. 자, 시작 단계입니다. 내쉰 호흡에 다리를 위로 올려주세요. 자, 이때는 많이 높이 못 올려요. 다시 내렸다가 내쉰 호흡에 위로 올려주기. 다리 올려주면서 골반 흔들리지 않게 중심 잡고 들어갑니다. 반복해서 세 번 더 갈게요. 하나, 둘, 셋, 스탑. 멈춰 있는 상태에서 자, 위에 있는 손을 머리 위쪽으로 쭉 뻗어주세요. 자, 이번에는 옆구리 동작 들어갈 거예요. 내쉬면서 손끝, 발끝 서로 맞닿기. 이때 옆구리 힘 꽉 조여주세요. 다시 제자리 왔다가 내쉬면서 옆구리 힘 잡아주기. 다시 셋, 넷, 옆구리 잡고 마지막 한 번 더 들어갈게요. 다섯, 다시 제자리 와서 다리 내려놓고 상체 이렇게 세워서 양손을 짐 볼로 가, 잡고 가지고 옵니다. 우리 옆구리 수축시켰다면 이번에는 반대쪽 옆구리를 스트레칭 시킬게요. 내쉰 호흡에 양쪽 gym ball 잡은 상태에서 쭉 옆구리 늘려주세요. 다시 마시면서 제자리 왔다가 내쉬면서 다시 한 번 더 옆구리 길게 늘려주기. 반복해서 세 번 더 갑니다. 다시 한 번 더. 하나, 마시면서 제자리. 둘, 옆구리 길게 늘려주세요. 마지막 세 번째, 팔꿈치 접히지 않게끔 길게 늘려줍니다. 자, 요렇게 한 세트를 묶어서 삼 세트 이상 진행하기.